그냥 모른 척 사 먹어보겠습니다. 어떻게 막을 방법이 없으니까. 자, 귀마 선수로 원앙마 후수 한번 공략해 볼게요. 프로 사범님과의 대국입니다. 그것도 정상권, 정상급 사범님이시죠. 면포 안착하고, 자, 일단은 귀이상까지 나갑니다. 저는 나가서 귀이상에 나가는 게 좀 더 공격적인 장기라고 할 수 있어요. 중앙줄까지 열고 여기서부터 보통 시작이죠. 귀포를 넣으면은 차진출. 야, 요즘에는 참 원앙마가 여러가지 대응수들이 아주 좋아요. 아주 잘 나와요. 자, 상위 변으로 한번 나가서 초차가 빠지면서 상위병을 치는, 상위병을 거는 그런 선수를 잡고 빠져볼게요. 살을 들었고 차가 돌고 병이 걸리죠. 자, 장군. 살을 띄울 것인가 궁을 뭐 우측 아래로 뺄 것인가를 묻는 건데 봅시다. 빼네요. 자, 상머리 한번 누르고 이 병 어떻게 병을 살릴 것인가, 합병을 할지 가운데로 쓸지. 합병한다면 일단 마가 계속 진출하면서 포로 중앙마를 걸겠습니다. 아, 차가 나와서? 아, 이렇게 두지는 않겠죠. 아, 이렇게 둘 수도 있겠네요. 그럴 수도 있긴 있을 것 같아요. 당겼죠? 그죠? 당겼고. 자, 뛰어들어가 상대 2선 포로 사치겠다. 요런 수 한번 걸고 중포로 차후에 돌아와서 좀 공격적으로 활용할 수 있고요. 이게 여기를 맞으면 안 되지 않을까요? 여기는 안 맞을 것 같은데, 아, 맞아도 차 한 칸 올리면 묶이나요? 그럴 수 있겠네요. 응수가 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응수 안 나올 수도 있겠네. 맞아요. 그렇죠. 응수 안 나오고 이제 그냥 귀상 쫓은 건데 이건 살리고 가야 돼. 요건 살릴게요. 살을 닫으라고 일종의 좀 꼬시는 건데, 살을 닫으면 상대 사선으로 들어가서 상사들을 요청하려고 했거든요. 확실히 잘 두시죠.
그래서 병을 먼저 이제 밀어 올리신 거예요. 자, 중포 갑니다. 무조건 중포 가야 돼. 왜냐면은 지금 초차가 상 머리 눌렀기 때문에 이 국면에서 상대 약점은 좌진, 좌진. 그 중에서도 급소는 세 번째 줄이라는 거예요. 포가차를 걸고 이렇게 세 번째 줄 차지해야 돼요. 여기 상 하나 잡아야 돼. 여기 상을 잡으면 자연스럽게 좌변 병이 세력이 약해집니다. 상대의 역습수는 상이 변으로 나와서 상이 졸치면서 두는 역습수가 나올 수 있어요. 근데 살을 닿았다라는 것은 하프에서 상을 지키겠다라는 거죠. 그런 뜻이고, 자, 일단은 귀마까지 진출할게요. 궁 빠질 때 대차하면 차가차를 잡고 포가차를 잡으면요, 궁이 다시 올라옵니다. 궁이 다시 올라와요. 자, 일단 차 씌우고 세 번째 줄 자리 잡고 하프하죠. 자, 쓸어서 이 졸병대 요청해 볼게요. 아, 먼저 쳤어? 잡아보겠습니다. 일단 조리병을 잡고, 야, 먼저 씌울 거 했나? 이렇게 한 칸 들어선다라는 건가? 자, 차 한번 걸고, 좋아요. 중포로 자리 잡을게요. 잡고 잡고. 야, 큰일 났네 이거. 굉장히 공격적이죠. 뛰어들어가. 나도 공격. 지금 여기서 수비하면은 완전히 밀려버릴 것 같고 같이 잽을 날려줘야 될 것 같아요. 함부로 공격하지 마라 이건데, 이건 상대의 깊은 성향 차이에 따라서 달라요. 공격적으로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받아줄 수도 있고 뭐 이런 정도인데, 마가 뜨면 그냥 포가마를 잡고, 그죠? 일단은 잡겠죠. 이 살을 잡기는 좀 무리수 같아요.
말을 잡으면 붙어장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 병까지는 잡아줘야겠죠. 마가 뜬다란 뜻인가요? 마가 뜨겠다 뭐 이런 수도 나올 수 있는데 일단 수 볼게요. 마가 떴어. 이건 잡아야 될 것 같아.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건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안 잡을 수가 없는 것 같고. 자, 상이 살을 치면서 외사를 만들어 놔도 되는데
10초 남았습니다.
그 선택을 하지 않겠습니다. 아니, 아, 이거 어렵네요. 그 선택을 해야겠네요. 예, 일단 때리고 상사를 해놔야 될 것 같아. 차가 두 칸 들어서면 차가 한 칸 내려오나요?
10초 남았습니다.
졸 달라고? 당겨봅시다 한번. 중앙으로 기물 나갈 수 있도록 한번 당겨주고, 중앙으로 빠져나왔어야 됐나? 포가 잡는다고 해도 그렇게 둘 수도 있긴 있었을 것 같아요. 자, 포함해서 먼저 걸었죠. 먼저 말을 걸었으니까 이건 뭐 대응을 안 해줄 수가 없죠. 당연히 사 띄우고 다음 수는 양사 드는 수도 좀 생각할 수 있고요. 차 두 칸 들어서서 이 상을 잡자 뭐 이런 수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외사를 만들어 놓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야, 이거 친다라는 뜻인가 봐. 이게 지금 그냥 마가 진출하면 포가 말을 친다 뭐 이런 뜻 같아요. 좋아요. 자, 치든가 말든가 그냥 당겨. 아, 때리시네. 잠깐 좀 길게 좀 볼게 이번 판. 아, 어? 야야, 아이고. <laughs> 잠깐만. 아이, 수 있게 해야 되는데.
10초 남았습니다.
아, 어떻게. 아, 자, 변수를 만들겠습니다. 포 잡는 건 너무 밋밋하고 변수를 만들어낼게요. 수순 마가 나가기 전에 차가 말을 먼저 쫓았어야지. 그랬어야 됐을 것 같은데. 자, 일단 잡고.
뛰어 올라갑시다. 병 한번 달라고 하고. 잉? 뭐야 뭐야. 이야, 이거를 일리 있네. 일리 있죠. 여기 맞으면 좀 아픈데, 여기 맞으면 좀 아플 것 같아.
10초 남았습니다.
지켜야 되나? 아예 안 지켜. 공격 공격. 아, 공격합시다 그냥. 자, 일단 귀환 포 한번 걸고, 일단 뭐 상도 한번 걸어볼까요? 지금 뭐 졸은 한 마리도 없고 양마 이 큰 기물만 가지고 수를 내야 되니까 좀 어려워 보여요. 자, 마가 빠지면 차가 들어선다 뭐 이런 뜻 같은데요. 아이고, 야, 아, 이 뭐야. 막판에 왜 이러니 계속? 마가 AB가 걸렸죠. 뭐 안 피할 수 없고 잡고.
10초 남았습니다.
자, 슬쩍 슬그머니 상위 진출해서 차를 걸었는데 먹힐 리가 없죠, 이런 수가. 자, 살을 들고 그저 통할 리가 없지, 이런 수가. 응? 이걸 줄 수는 없죠. 아, 이거 빠지면은 여기 오네. 자, 일단 같이 한번 갑시다. 포달라고. 같이 포달라고 가서 응수 한번 볼게요.
10초 남았습니다.
궁이 틀었어야 됐나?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. 아, 보면 피하면 되는구나. 자, 말을 지켰고
10초 남았습니다.
자, 궁 틀고 갈게요. 막판 흔들기. 포가상을 잡나? 내려가면 포가상을 잡으면
10초 남았습니다.
좋아요. 상 죽는 수인데 그냥 같이 사달라고 할게요. 같이 사달라고 하고 포장 치면은 아, 어렵네. 일단 궁이 들어가야 되는데
10초 남았습니다.
아, 궁이 들어갈 수가 없네. 궁이 안 들어가면 빠지고 장군이 차가 죽네요.
10초 남았습니다.
야, 마가 이렇게 들어오면서 아, 이게 지는구나. 이궁수네, 이궁수. 바로 먹고 들어오죠. 졌어요. 그냥 마가 포 잡으면 됩니다. 이거. 그럼 사가 잡으면 이게 앞장에 통수거든요. 마가 포 잡으면 찍소리 못하겠지. 근데 한번 봅시다, 응수를. 포 잡으면 같이 사 먹는 수도 있으니까 응수 한번 볼게요.
10초 남았습니다.
자, 차가 포 먹고 장군에 사가 잡으면 병스로 장군의 통수죠. 이 포 먹고 장군이 그냥 통수인데 그냥 모른 척 사 먹어보겠습니다. 어떻게 막을 방법이 없으니까. 막을 방법이 없을 때 모른 척. 야, 이거 보니까 그 생각나네.
10초 남았습니다.
한번 이 대회 예선전에서 <clears throat> 한번 뭐 그래 에피소드가 있는데 기권하겠습니다.
10초 남았습니다.
야, 뭐야, 나도 이궁수인데, 어? 한 수 차이, 한 수 차이. 아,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, 역시 프로사보님 잘 두세요. 아, 잘 뒀습니다. 따스맘 사보님 잘 뒀습니다.